우리에게는 스스로를 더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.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. 잘 살고 건강해지고 성공할 자격이 있다. 그리고 우리 내면의 어린아이는 훌륭한 어른으로 자랄 자격이 있다. 그러니 사랑으로 둘러싸인 내 모습을 상상해보라. 행복하고 건강하고 온전한 내 모습을 그려보라. 내 삶을 원하는 방식대로 바라보면서 세부적인 부분을 하나씩 채워넣는 것이다. 우리에게는 그럴 자격이 있다. 그리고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이 졸졸 흘러서 먼저 내 온몸을 채운 다음 밖으로 발산되도록 한다. 사랑하는 이들이 양옆에 앉아있는 모습을 떠올려 본다. 왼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이 흘러가게 하면서 그들에게 위로가 되는 생각을 전한다. 사랑과 성원의 마음으로 그들을 감싸고 그들이 잘 되길 빌어준다. 그리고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마음에서 우러나온 사랑이 흘러가게 한다. 치유의 에너지와 사랑과 평화와 빛으로 그들을 감싸자. 우리 안의 사랑이 방 안을 가득 메워 마침내 거대한 사랑의 원 안에 앉아있는 모습이 되어야 한다. 나에게서 흘러나간 사랑이 방 안을 돌고 돌아 몇 배로 커져서 다시 돌아오는 걸 느껴보도록 한다.